안녕하세요. Ken and Linda 여행 유튜브의 린다입니다. 이번 여행은 엘에이에서 여기 산루이스, 멀시드, 산화킨스 이 야생 동물 보호구역인데요. 어, 철새들을 보러 갑니다. 이 거리는 대개 이 샌프란시스코 정도의 어, 거리고요. 어, 엘에이에서 저희 운전으로는 어, 다섯, 여섯 시간이 걸립니다. 철새들이 시월부터 삼월까지 있는데 이 브로셔에 보면은 이 많은 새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보기를 기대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대가 높기 때문에 비가 오면은 이곳은 눈이 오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슬비가 오니까 앞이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들이 조금 다 천천히 가고 있긴 한데요. 오늘 저녁은 설렁탕으로 합니다.
자, 설렁탕에다 말이는 김치. 그러면 다 끝났죠 뭐.
어, 어, 설렁탕 국물에다가요. 이렇게 김치하고 말아 먹으면 저녁이 개운하고 좋아. 여기가 지금 오늘 저녁 어, 엘에이에서 한 여섯 시간 떨어져 있는 데를 왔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찍 서둘러서 나오면은 한 군데 구경을 하는데 늦잠 자고 엘에이에서 열두 시 다 돼서 <laughs> 떠나니까 여기 오니까 어두워져 가지고 그냥 뭐 여기서 뭐 어, 껌껌한데 뭘 보겠어요. 그래가지고 어떤데 요새는 월마트에서 어, 밤에 자지 못하게 하는 곳도 있다 그래서 한번 확인을 했어요.
어, 지금
우리가 여기 왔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자리 잡고 자려고요.
마음 편하게
그래서 이제 저녁을 어, 스테이크를 하나 구워서 먹을까 그러는데 너무 번거롭고 차 안에서 이렇게 난 쿡하고 이러는 게 좀 그렇더라고. 간단한데 사실. 근데 그래서 그냥 설렁탕하고 이렇게 말아서 김치하고 먹어요. 너무 저녁이 부실한가요?
아, 우리, 우리는 이게 먹는 거에 목숨을 걸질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집에서 먹는 대로 간단하게 먹고.
집에서 먹는 대로 집에서는 이거보단 좀 잘 먹지. <laughs> 여기는 산루이스 야생 조류 어, 보호지역이에요. 여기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어, 오늘은 비가 와서 어, 새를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여기를 우선은 요 방문 센터를 들러서 어, 보려고요. 이만 육천육백 에이커나 되는 너무나 큰 곳이라서 지도를 받고 잠깐만 돌아본다는 것이 어, 길을 잘못 들어서요. 한 시간 동안 진흙벌창에 차가 빠지고 해가지고 고생 많이 했어요.
음.
여기는 여기 방문객 센터인데 대강 이렇게 생겼고요. 예?
어디 보자.
그래서부터 September에 와가지고 마스크까지 가는 거야.
어, 어, 요런 새를 오늘 볼 수 있으면 좋겠네. 어, 어머, 이게, 아, 여기가 저기
예.
오, 이렇게 큰 고개들이 있구나.
weekday만 문을 열어요. Monday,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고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쉬네요. 다른 데의 관광지 같지는 않아 여기가. 음. 이렇게 사무실에 이런 걸 여기서 있는 동물들을 다 이렇게 지-, 박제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음. 여기 오면, 어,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고 우리 오늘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기 이렇게 새까만 새들도 있고, 어, 이거는 새 이름이 waterfowl. 봄에는 이런 새들을 볼 수 있다고. 방문객 센터를 돌아본 후에 이곳에서 한 시간 떨어져 있는 산호아킨, 어, 야생보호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산호아킨스 National 야생보호지역인데요. 우리가 여기 왔는데, 어, 오늘은 날이 춥고, 어, 흐려가지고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여기서 지금 점심을 먹고 가려고요. 여기는
야외 피크닉 테이블에 와가지고 점심을 다 먹네요.
어, 이거는 컵라면이고 빗방울이 떨어지면은 먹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national park라든가 이렇게 야생 동물 보호지역에 오면 주변에 먹을 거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준비를 해가지고 오면 여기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이 있어서 먹고 가면 되거든요.
<coughs>
이거는 어저께 월마트에서 장, 잤는데 거기서 식료품 사면서 corn을 샀어요. 그래서 이걸 corn을 쪘고요. 이 corn을 micro oven에다 한 십 분, 십 분 정도 찌면 이 껍데기째 그러면 아주 좋아. 나는 이
또 이게 뭐냐.
운전하고 오는데 그 이렇게 응?
길, 길에서 주웠어요.
길에서 <laughs> 이게 잔뜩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게 뭔가 누가 이걸 과일 같긴 한데 멀리서 보니까 과일 같긴 한데 이게 뭔가 누구 주워가라고 아마 거기다 싸놨나 보다. 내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마 수박나무인데 그 울타리 바깥으로 이렇게 막 저기 널려 있더라고.
하다 보니까요. 지나오다
그래서 하여튼 일단 이거 주워 봤거든요.
이게 수박이더라고.
근데 보니까 잘라 보겠어요. 아, 기대하시라. 잘라서 먹을만 할까 기대하는데. 어머, 이거 뭐야? 하얀, 하얀 수박. 노란 수박일까 이게?
또 따라봐.
이렇게 잘라야지. 이거 호, 수박이 아니라 호박 아니야 이거?
갖다 보세요.
<laughs> 내가 먼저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게요.
노란 수박도 있어.
어, 노란 수박, 노, 이게 노란 수박일까?
막, 설마.
수박이라기보다는 <laughs> 오이 맛에 가까워.
멀리 산후아킨까지 왔는데 이곳은 차로 갈 수가 없고 trail로만 되어 있어서 어, 시간을 많이 가지고 새를 찾아보는 어, 전문가가 오면 좋고요. 우리는 점심만 먹고 자리를 떠서 어, 멀시드 어, National 어, 야생 보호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토끼. 토끼 보이나요? 한 마리 두 마리.
하루 종일 비가 오고 날이 흐려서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비가 개이고 나니까 이 하늘도 색깔이 파랗고 공기도 좋고 색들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전망대에 오면 이렇게 많은 새들을 볼 수 있다고 여기에 안내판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비가 온 직후라 이 땅이 진흙탕이라서 이 차가 일로 지나가는데 아주 애를 먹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날라가.
나무에 까만 새가 하나 가득 앉아 있고요. 비가 온 후라서 나무도 예쁘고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물속에서는 물오리가 다니고요. 지금부터는 어, 많은 새들 소리와 새 구경하세요.
오, 날라가. 봤어요? 어.
음, 음.
찍어, 찍어.
Oh my God. 어휴. Oh my. Wow.
에이, 에이. 어, 오, 정말. 이쪽에 계속 먹어.
얘네들이 밤에는 어디로 갈까?
음, 여기까지.
여기서 그대로 잘까?
그럼, 그럼.
우리 밤에까지 있어볼까? 어?
뭐가?
밤에까지 있어보자고. 어디로 가나? 대답이 없으세요, 왜?
뭐가?
여기서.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음, 음.
더, 더 찍어야 돼.
아, 아, 세상에. 우리 여기서 못 떠나. 아, 그래도
이번 영상은 산루이스, 산호아킨, 멀시드 야생보호지역의 어, 새들을 올려봤습니다. 사진을 찍는 작가들은 한 번쯤은 꼭 와보고 싶어하는 곳으로 어, 이 만나기 힘든 광경을 만난 행운이 있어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엘에이에서 다섯, 여섯 시간 운전을 하고 와야 하기 때문에 쉽게 올 수 있는 장소는 아닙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와서 이런 광경을 본다면 후회는 절대로 안 할 거예요.
얘네들이 저녁이라서 이렇게 날르나 보다. 해가 지려고 그래서. 때가 돼가지고 이러고 이제 밤에 여기서 자나 보지? 나 여기서 좀 지켜서 얘네들 밤까지 있나 보고 싶은데. 어, 와. 어디 젓가락 좀 보여주세요. 뭐가 좋은가?
어, 요 젓가락이, 젓가락이 이렇게 나눠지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돌려가지고, 어, 스크류를 해가지고 뺐다 꼈다 반으로, 반으로 접어지는구나.
예. 예, 나눠, 나눠, 나눠져 가지고, 예.
네. 오케이.
요, 요 안에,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그래서 너무나 나무젓가락을 많이 써서, 어, 여행 다니면서 너무 버리는 게 많아서 이번에는 될 수 있으면 버리는 게 없이 그냥 이렇게 재활용하는 거, 그런 걸로 쓰, 쓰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딱 들어서 하면 보관하게 잘 돼, 돼 있어요.
알았어요. 네. 네. 그리고요.
이것도, 이것도, 이, 모르면 못, 못 찾아요.
어.
알고 이제 찾아야 돼요.
어, 그런 걸 누가 어서 알겠어요.
고요.
모르죠. 감사해 먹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떠난 지역이가 어디, 어디냐?
아이고, 요만큼만 먹었단 말이야.
베이커스 지나, 베이커스필드 지나가지고 한, 음, 한 두 시간, 한 두 시간 지났죠.
한참만. 음.
두 시간 지나가지고 지금 rest area에서 어, 간단하게 점심을 먹으려고요.
점심을 먹고 집으로 갑니다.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